모두 차례차례야. 모두 차례차례야. 야, 그네다. 비켜! 내가 먼저 탈 거야. 비켜! 미끄럼도 내가 먼저 탈 거야. 안 돼. 모두 차례차례야. 비켜! 시소도 내가 먼저 탈 거야. 안 돼. 모두 차례차례야. 야, 모래밭이다. 비켜! 모래놀이도 내가 먼저 할 거야. 안 돼. 두꺼비 집이 망가지잖아. 아이씨, 마려워. 비켜! 시도 내가 먼저 할 거야. 안 돼. 모두 차례차례야. 비켜! 손도 내가 먼저 씻을 거야. 안 돼. 모두 차례차례야. 너도 비켜. 내가 먼저 씻을 거야. 나도 이제부터 차례차례야.